진안 원팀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안호영 국회의원은 진안군청, 진안군의회, 전북도의회 의원들과 진안군 발전을 도울 주요 사업, 2025년 예산 확보 방안을 논의했습니다. 안호영 의원은 진안을 휴양관광특별시로 만들겠다는 비전을 지난 총선 제시한 바 있습니다. 이를 위해 국립지덕권 산림치유원의 차질 없는 개장, 보령제 도로 개량 등 진안 발전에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어 국회 환경노동위원장으로서 진안 현장 농공단지, 공공폐수처리시설, 금강수계 수변구역 변경 해제 등 환경부 소관 사업에서도 성과를 낼 수 있도록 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이에 시민들의 반응도 뜨겁습니다. 안호영 일 잘한다. 진안의 내일이 더 밝아질 것 같다는 의견이 나왔습니다. 전춘성 진안군수는 지역의 활력을 불어넣으려면 진안군과 더불어민주당이 함께 혁신을 위한 노력을 해야 한다며 오늘 예산정책협의회가 진안군민이 행복한 미래로 한 걸음 더 나아가는 원동력이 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안호영 의원과 진안군수가 원팀으로 나아가니 진안군이 빠르게 발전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안호영 의원은 정치권과 진안군이 힘을 모아야 진안을 청정휴양특별시로 만들 수 있다며 올해도 진안 원팀의 정신으로 내년도 국가 예산 확보를 비롯해 진안군 주요 현안 해결에도 힘을 쏟아 진안군민께 최대의 성과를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다고 화답했습니다.
우리 진안은 산과 농업을 기반으로 하면서도 또 산과 물이 좋기 때문에 휴양관광 특별시를 한번 만들어보자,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그걸 하는 데 있어서 제가 보니까 환노위가 할 수 있는 부분들, 특히 환경 쪽에 할 수 있는 일들이 상당히 크고 우리 진안 발전에 도움이 될 수 있는 여지가 오히려 더 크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자료를 보니까 우리 진안군이 내년 예산에 중점을 두고 있는 그런 것들이 대부분 다 환경부하고 관계가 있고, 군에서도 많이 국민들께서 신경을 많이 쓰고 저도 많이 들었던 게 보령제 도로 개량 사업 부분인데요. 이게 지금 그 제6차 국도 국지도 5개년 사업계획에 이게 반영을 해야 되는데, 그간 우리 진안군의 전춘성 군수님을 비롯해서 우리 공무원들께서 애쓰셔서 호남권 1순위로 지금 국토부에 올라가 있고, 관련돼서 여러 가지 지금 타당성 지금 검토를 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그 부분들이 잘 될 수 있도록 챙겨보겠다는 말씀드리고요. 우리 진안 발전을 위해서 원팀 정신으로 이렇게 함께 협력해서 일을 해 나가기를 저도 소망하고 있고, 그렇게 좀 잘 되기를 함께 노력했으면 좋겠습니다.